안녕하십니까. 푸른숲입니다. 형님 오늘 일 들어온 것도 빼고 형님이 지금 돌 싸신다 그러시길래 어떻게 하시나 한번 보려고 일부러 한번 와봤어요. 근데 다른 사람들하고 좀 많이 틀리게 싸시네. 네, 확실히 다른 사람들하고 좀 많이 틀리게 싸셔. 확실히 보니까 원주 포크맨님하고 스타일이 비슷하신 것 같아요. 보니까 한 40도 정도 경사면을 주고 이렇게 돌을 싸시네요. 보니까. 예, 저기는 지금 이렇게 해서 하고 있고요. 영상을 길게는 못 찍어요. 어떻게 하시나 지금 보러 와가지고 잠깐 하는 거라 여기는 못 하는데, 지금 제가 와서 봤는데 돌이 딱딱 맞물리게끔 그렇게 싸시네요. 거의 지금 나오는 돌이 전부 다 자연석 같아요. 네. 받은 돌은 아니고 자연석 같은데, 확실히 좀 틀리네요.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기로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